공연 당일 주변 호텔은 예약이 끝났거나 요금이 치솟았습니다. 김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티에스는 다음 달 이십 일 신곡을 내놓고 삼 년 구 개월 만에 완전체 활동에 막을 올립니다. 다음 날 저녁 여덟 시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무료 공연 BTS 컴백 라이브 아리랑을 통해 팬들과 만납니다.
콘서트는 현장감이 굉장히 있을 것 같다, 나는.
도대체 어떻게 무대를 만들려고 얘들이 이렇게 하지? 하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 티켓 예매는 오는 이십삼 일 저녁 여덟 시 놀티켓에서 진행되며 별도의 제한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BTS 팬덤 아미를 위한 이벤트도 마련됩니다. 팬 플랫폼 위버스 가입자 가운데 응모 기간 내 오 집 앨범을 구매한 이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관람 기회를 제공합니다. 서울시청과 광화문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호텔은 공연 당일 백만 원대는 물론 오백만 원을 웃도는 객실까지 모두 동났습니다. 주변 다른 호텔들 역시 이전 주나 다음 주와 비교하면 공연 날짜 숙박료가 두 배 이상 오른 상태입니다. 당일 공연 수용 인원은 스탠딩 자리와 지정좌석을 포함해 만 오천에서 이만 명 정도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경찰은 행사 당일 현장에 이십만 명 넘는 인파가 몰릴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과 서울시 등 관계 당국은 안전 확보와 현장 질서 유지를 위한 종합 대응책 마련에 고심 중입니다. 와이티엔 김승환입니다.